안녕하세요. 아로랑 AH-TechTube 아로랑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 출시한 레노버 신상이죠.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12.7인치 언박싱과 간단한 사용 후기 준비했습니다. 택배를 받자마자 상에 근교로 바람 쐬러 나오는 바람에 박스채로 그냥 들고 호텔로 바로 와버렸는데요. 열어보면 패드 본체가 바로 보이고 그 아래 오른쪽에는 20W 충전기와 케이블이, 왼쪽에는 보증서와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뒤에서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 모델의 가장 아쉬운 스펙 중 하나가 충전 스펙입니다. 배터리 용량 1200mAh 20W 충전인데, 그런데 27W로도 충전이 되던데 라는 일반 유저 사용기가 나온 게 있어서 27W 충전은 규격에 맞는 아무 충전기나 사용하시면 되는 걸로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자, 지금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와 샤오신 패드 프로 12.7인치 함께 보고 계십니다. 두께는 6.4mm, 6.9mm로 거의 비슷하지만 샤오신 패드 프로 12.7인치는 화면비가 16대 10에 가깝기 때문에 아이패드 프로 대비 좀 길게 보인다고 해야 할까요? 요렇게 가로로 놓고 보면 화면비 차이가 확실하게 드러나는 편이고요. 이 화면비는 영상을 보기 위한 용도라면 샤오신 패드 프로 12.7인치가 좀 더 쓰기 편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letterbox 거슬림이 좀 덜하기 때문에 화면 분할에서도 16대 10 화면비의 태블릿이 좀 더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 물론 아이패드도 나쁜 편은 아닙니다. 근데 태블릿을 세로로 놓고 틱톡 같은 앱을 보거나 할 때 이 샤오신 패드 프로의 화면비가 휴대폰과 좀 더 흡사하게 보여서 그런지 눈에 익숙하다라는 느낌이 들긴 했어요. 그리고 전면 베젤은 샤오미 패드 프로 12.7인치가 아주 조금 더 넓은데 아이패드와 비교해서 이 정도면 무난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화면 밝기는 샤오신 패드 프로가 최고 400니트입니다. 실내에서 보기엔 사실 충분한 수준이지만 지문 유분 방지 코팅이나 라미네이팅 처리, 또 반사 방지 코팅까지 된 아이패드 프로와 비교하면 초라하게 보입니다. 가격이 30만원이 안 되는 걸 감안하면 충분히 이해가 되죠. 앞서 들어보신 스피커 가격대를 고려했을 때 꽤 준수하죠. 네, 영상용으로는 전혀 부족함이 없었고요. 전용펜은 12.7인치를 출시하면서 2세대가 새로 나왔는데 이 측면 모서리에 붙이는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후면 카메라 아래쪽으로 부착하는 디자인입니다. 필기감은 펜촉이 딱딱한 애플 펜슬과 같은 마감이라서 쫀득쫀득한 맛은 상대적으로 떨어지지만 그림이나 필기 용도로 사용하기엔 전세대 대비 체감될 정도로 좋아졌기 때문에 이 부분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
Delay도 이 정도면 거의 플래그십 패드에 준하는 수준으로 체감이 되는 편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레노버 기본 노트 앱에서 가장 얇은 두께의 펜슬로 테스트를 해봤을 때도 나름 섬세하게 표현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필기를 위한 가장 저렴한 패드로서는 충분히 만족스럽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샤오신 패드 프로 12.7인치의 프로세서는 스냅 870입니다. 870이야 검증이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모델이라 게임부터 시작해서 간단한 영상 편집도 무리 없이 가능하고 가성비 프로세서죠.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12.7 2023 신형, 이 글로벌 정발이 안 된 이후에도 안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중국 내수 정발 모델입니다. 그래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별도로 설치해줘야 하는데 방법은 쉬워요. 이 보시는 것처럼 레노버 자체 앱스토어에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검색해주면 바로 나오고요. 활성화만 시켜주면 앱 설치가 완료되면서 앱 아이콘이 화면에 바로 뜹니다. 그런데 설치 완료 후에 로그인 과정에서 구글 서버에 접속할 수 없다 혹은 나중에 다시 연결하라는 오류 메시지가 뜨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이럴 때는 설정, 앱, 오른쪽 상단 점 3개 보시면 구글 베이직 서비스라고 있는데요. 이거 활성화해 주시거나 껐다가 다시 켜주시면 돼요. 이것 때문에 구글 스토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셔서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려봤고요. 기타 화면 분할 방법은 다른 패드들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위에 점 3개 눌러주면 floating window, 화면 분할 이렇게 선택이 되고, 이런 식으로 화면 분할이 되면 띄울 앱 요 눌러만 주시면 됩니다. 물론 다른 방법도 있는데요. 앱을 띄운 상태에서 손가락 3개로 두 번 터치해주면 바로 화면 분할 모드로 들어가서 앞서 보신 것처럼 띄워줄 앱만 선택하면 똑같이 화면 분할 사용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화면 중간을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 화면 크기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중국 내수 정발 모델이라 시스템 언어로 한국어 지원은 안되지만 시스템 설정 자체는 굉장히 쉽습니다. 디스플레이 옵션에 들어가 보면 이 다른 패드들과 차이가 거의 없는 모습 보이고, 스크린 컬러 모드 옵션도 보신 것처럼 의외로 옵션이 많지는 않은데, 그리고 보시면 화면 주사율 옵션이 있는데요. 스펙상 최고 144Hz까지 지원이 됩니다. 기타 자동 120, 60 선택이 가능한데 저는 늘 가장 높은 옵션으로, 그 다음 일반에 들어가시면 언어 선택이 나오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언어가 중국어와 영어밖에 없습니다. 다행히 다른 레노버 패드들처럼 반글화 과정은 똑같습니다. 한글어 어떻게 하는지 검색하셔서 천천히 따라하시면 간단하게 한 5분도 안 돼서 가능할 겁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앱 구동 속도 한번 보시면 버벅임 없고요. 반응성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누르면 누르는 대로 바로바로 뜨기 때문에. 그리고 메인 화면으로 돌아갈 때 이 화면 중간보다 화면 아래 좌측이나 우측을 위로 쓸어 올리면 가운데 이 taskbar 거슬림 없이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건 또 설정에서 별도로 원하시는 대로 커스텀 가능하고요.
언박싱 후에 간단히 세팅 마치고 호텔에 있는 동안 계속 실사용 해봤는데요. 거치해 놓고 동영상 보는 용도로는 너무 좋았습니다. 화면비도 괜찮고 스피커 나쁘지 않고 화면 밝기도 최고 밝기로 해놓으면 실내에서도 부족함이 없었고요. 또 세로로 놓고 인스타그램이나 틱톡 같은 거 보니까 이게 시원시원하게 은근 중독되더라고요. 이 12.7인치 2023 버전은 속된 말로 그냥 막 굴리기에 정말 부담 없는 태블릿 아닐까 싶습니다. 이 사이즈에 이 성능에 가격이 20만원대 중반, 뭐 설명할 필요가 없죠. 사실 그동안 알리익스프레스하고 쭉 얘기하면서 Y700 2세대 그리고 이 12.7인치 두 가지 신제품을 출시 초기긴 하지만 괜찮은 가격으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중국 현지에서도 인기가 너무 많은 제품들이다 보니까 이 물량 확보 자체가 어려워져서 진행이 취소가 됐는데요. 12.7인치는 이미 다른 경로를 통해서 20만원 중반에 구입하신 분들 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배송이 원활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물량이 확보될 줄 알고 일단 주문부터 받아놓은 판매업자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현재 상황은 그렇고요. 그리고 레노버 Y700 2세대 또 오늘 보여드린 샤오신 패드 프로 12.7인치 2023 버전은 이 물량 공급만 원활해지면 제가 최저가로 수량도 충분하게 확실히 준비할 예정이니까요. 급하신 게 아니면 한두 달 기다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